아모림 감독이 맨유에서 잘렸습니다. 지난 주말에 리즈전 끝난 이후 아모림이 이런 인터뷰를 했거든요. 스카우팅 부서랑 스포츠 디렉터, 니네 일 안 합니까? 너네 일이나 좀 열심히 하세요. 감독이 공개적으로 보드진을 저격한 거예요. 그리고 인터뷰가 끝나자마자 수많은 기자들이 아모림 감독과 디렉터 윌콕스 사이의 갈등설을 보도했고, 하루도 지나지 않아 맨유는 아모림을 경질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 낯설지가 않죠. 얼마 전 첼시에서 경질된 마레스카, 그리고 맨유와 레버쿠젠에서 계속 잘린 텐하흐, 토트넘에서 헤매는 토마스 프랭크, 그 이전에 잘린 포스텍, 최근에는 흔들리는 알론소까지 요즘 전술적으로 유망하다 평가받는 감독들이 빅클럽에 가자마자 무너진 장면 너무나 자주 보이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왜 요즘 젊은 감독들은 빅클럽에서 이렇게나 빨리 잘리는 걸까요? 실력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환경이 문제일까요? 오늘은 그걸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근데 감독들이 빅클럽에 가는 순간 일단 환경 자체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구단 직원의 수, 의사결정 구조, 소통해야 될 사람들의 숫자부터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으로 점프한 그 느낌 아시죠? 팬들은 또 어때요? 전 세계 수천만 명 있죠. 그러니까 감독 성적에 대한 기대치가 잘하면 좋다가 아니에요. 무조건 잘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축구가 재미없다? 그 순간 바로 욕먹습니다. 이게 더 노잼이면 욕먹어요. 과거에는 감독에 대한 비판이 경기장에서 팻말되는 정도였다면 지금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십사 시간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중소리그에서 성과를 낸 감독들이 특히 사 대 리그 빅클럽으로 이동할 때 더 크게 나타나는데요. 예전에 무리뉴 감독이 포르투에서 챔스를 들고 바로 첼시에 가서 우승했던 시절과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요. 리그 간의 격차는 더 벌어졌고 상위 리그들의 평균 전력 자체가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포르투같이 예전처럼 돌풍의 팀 이젠 나오기는 쉽지가 않죠. 이천사 년 당시에 유에파 리그 개수를 보면 일 위 라리가와 육 위 포르투갈 리그의 격차가 약 이십구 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 위가 프리미어리그, 육 위가 네덜란드거든요. 이 사이의 격차가 무려 삼십팔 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네덜란드, 포르투갈, 벨기에 이런 유럽의 중소리그들은 이제 소위 말해서 파머스 리그가 된 거예요. 잘 키워서 상위 리그에 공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그 리그에서 잘했다, 우승을 했다, 유망한 건 맞지만 빅클럽에 가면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는 겁니다. 요즘에 요케레스 보세요. 포르투갈 리그에서는 피지컬로 다 씹어 먹었었죠. 근데 프리미어리그 오니까 그 강점이 통하지 않잖아요. 감독들도 똑같은 거예요. 자기 방식으로 성과를 냈으니까 그 방식을 밀어붙이곤 하는데 빅리그 빅클럽에서 그 전술이 바로 통하기란 쉽지 않은 거죠. 최근까지 맨유에서도 아모림 계속 쓰리백 고집했었고 이전 감독인 텐하흐도 끝까지 본인 전술을 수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 프리미어리그가 그 다른 어떤 리그들보다도 순위 경쟁이 너무나도 빡세요. 조금만 흔들려도 순위가 바로 중위권, 하위권, 매 라운드마다 팍팍 떨어져요. 자, 근데 물론 펩 가르디올라나 클롭도 부임 초반에 흔들렸었죠. 그런데 문제는 그때보다 지금의 클럽들이 그 흔들림을 기다려줄 여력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의 모타 감독도 마찬가지죠.
볼로냐에서 전술혁명이란 평가를 받고 유벤투스로 왔지만 본인 축구를 입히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그런데 유벤투스 어떤 팀이에요? 매 시즌 우승을 해야 된 팀이죠. 그 색 입힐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매 경기 이겨야 돈이 되니까. 에메리도 파리, 아스날에서 다 실패하고 본인도 팀 운영이나 전술적으로 더 발전하고 나서야 자신을 믿어주는 빌라에서 비로소 성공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아무리 아모림 감독이 본인의 축구 구사하고 싶어서 선수도 영입하려고 해도 어떻게 해요? 야, 네가 챔스 못 나가서 돈이 없는 거야 라고 하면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감독들도 본인이 원하는 걸 얻기 전에 show and prove를 일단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감독들이 더 힘들어지는 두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구단 시스템 자체가 일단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부터 저는 이월 이십일일 여러분들과 손흥민 메시 엠엘에스 개막전을 같이 직관하러 가볼 겁니다. 삼 박 오일 직관 투어고 하나 투어가 주관하니까 믿음직하죠. 거기에 제 마진은 영 원으로 책정했기 때문에 가격이 삼백구십구만 원, 진짜 싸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저희 경기장 좌석이 바로 앞이 엘에이에프씨 서포터석이에요. 현장감 진짜 미칠 겁니다. 선착순 이십 명이니까 빠르게 신청하시고 저랑 같이 엘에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손흥민과 메시의 만남 같이 보러 가세요. 맨유가 표면적으로는 성적 부진과 경기력 저하를 원인으로 지금 아모림을 경질했죠. 그런데 사실 더 중요한 이유는 바로 아모림의 이 인터뷰에 있습니다. 나는 헤드코치 하러 온 거 아니에요. 전 매니저 할 거예요. 아모림의 이 발언이 맨유 보드진 입장에서 선을 넘었다고 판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시즌 강등권이었는데도 안 잘렸는데 지금 오 위 하고 있는데 잘렸잖아요. 그리고 이 한 문장이 요즘 감독들의 트렌드를 읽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감독들은 어땠어요? 팀의 정권을 쥔 매니저였죠. 알렉스 퍼거슨, 아르센 벵거, 구단 안에서 사실상 일 인자였습니다. 이적도 선수 관리도 구단 운영의 전반을 감독이 쥐고 갔어요. 하지만 지금은 좀 다르죠. 스포츠 디렉터와 보드진이 구단과 선수단을 관리하고 감독은 훈련과 전술, 경기 내적 운영에 집중하는 사실상 이원화된 운영체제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권한은 줄었는데 책임은 그대로인 거예요. 선수 영입을 위해서 정해주고 전술 운영에도 간섭이 들어오는데 결과가 안 나오면 감독이 경질당합니다. 최근 맨유 상황도 그렇죠. 맨유의 스포츠 디렉터 윌콕스가 아모림에게 지속적으로 야, 지금 쓰리백 전술? 난 좀 별론데? 사삼삼으로 바꿔봐. 그게 더 낫지. 이런 식으로 아모림의 전술에 계속 관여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쓰리백 하는 감독 데려온 건 본인들 아니에요? <laughs> 자, 그리고 첼시에서 마레스카가 경질된 과정도 마찬가지죠. 물론 마레스카가 경질된 이유 중 가장 충격적인 게 펩이 잘리지도 않았는데 맨시티와 감독직을 사전 접촉했잖아요. 이 본인 근태적인 이유가 가장 컸다고요? 근데 사실 숨겨진 데에는 보드진의 월급 문제도 분명히 있었죠. 선수 선발과 운영에 윗선이 계속 개입했고 거기에 반발한 마레스카가 더 많은 권한을 요구했는데 그 결과는 충돌밖에 없었고 경질이었습니다. 뭐 사실 아모림이나 마레스카나 그동안 보여준 행보들을 보면 충분히 경질당할만 하긴 했지만 맨유나 첼시도 감독의 고유한 권한에 계속 개입하려고 했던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그 보드진들이 짐 싸고 나가진 않는다고요. 그래서 요즘 감독들이 자꾸 이 이름을 언급합니다. 바로 아스날의 아르테타죠. 아르테타가 아스날에 왔을 때 열네 경기에서 승점이 십사 점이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경질돼도 이상하지 않은 성적이었죠.
물론 그때도 압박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란 특수한 상황 때문에 팬들의 직접적인 압박이 좀 덜했었고 일단 보드진이 믿어줬다고요. 그래서 그 시간 덕분에 아르테타가 본인을 증명했고 헤드코치에서 진정한 매니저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리그 수준은 더 올라갔고 더 많은 돈이 시장에 오가고 있고 팬들의 인내심은 줄어들고 보드진도 그러니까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물론 시간을 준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감독들 입장에서만 딱 보면 요즘 빅클럽에서 감독 생활하기란 진짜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알렉스 퍼거슨 감독이 이런 말을 했었어요. 선수단 관리하는 거? 삼십 명의 백만장자랑 일하는 거야. 그래서 퍼거슨은 자기 권위에 도전한 선수들을 아주 냉정하게 쳐냈습니다. 웨인 루니가 재계약으로 퍼거슨 감독보다 더 높은 연봉을 받게 되자 퍼거슨 감독이 바로 구단의 재계약을 요구했고 다시 팀 내 최고 연봉자가 됐죠. 그런데 요즘은 이런 장면 자체가 좀 불가능합니다. 팀의 스타 플레이어들이 감독보다 더 많은 연봉을 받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구조가 됐어요. 단적으로 살라의 연봉이 지금 슬롯의 네 배가 넘죠. 그러다 보니까 선수 입장에서 이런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우리 감독? 나보다 연봉 적게 받는데? 그럼 결과적으로 팀 내에서 내가 더 파워가 센 거 아니야? 구조적으로 감독의 권위가 예전 같지 않은 건 분명한 거죠. 자, 그리고 대부분 이십 대 초반에서 삼십 대 초반, 돈 많고 인기 많고 혈기 왕성한 선수들만 모아놓은 게 축구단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팀을 통제한다? 남중 남고만 생각해도 어우 쉽지 않은데, 그죠? 그러니까 아모림도 맨유에 오자마자 래시포드, 안토니, 가르나초 이런 튀는 선수들 정리하려고 했었고 아르테타도 외질과 오바메양 정리해 나가면서 본인의 입지를 만들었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될 때는 언제예요? 그렇게 정리하고 나서 성과가 안 나올 때입니다. 경기력이 안 좋으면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야, 능력도 없는데 괜히 기강 잡으려고 저러네. 그래서 티아고 모타가 유벤투스 주장 다닐루를 내쳤다가 라커룸 지지를 잃은 것도, 나겔스만이 노이어와 관계에서 선수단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한 이유도 전부 여기서 나옵니다. 선수들도 이제는 감독을 평가해요. 차비 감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르셀로나 레전드였지만 선수단과의 관계에서 끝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었죠. 알론소 감독도 레버쿠젠에서 성과를 내긴 했지만 선수단 간 소통에서는 늘 아쉬운 평가가 있었다고요. 그리고 지금 레알 와서도 잡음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레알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거예요. 야, 네가 안첼로티보다 우승을 많이 했어? 레버쿠젠 무패 우승? 그게 나랑 뭔 상관인데. 더군다나 클럽에서 이룬 업적만 보면 지금 논란이 되는 비니시우스나 발베르데가 알론소보다 더 화려한 커리어를 갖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즘 감독들은 전술로도 증명해야 되고 라커룸 내에서도 본인의 입지를 확실히 다져야 됩니다. 감독이란 직업 진짜 볼수록 극한 직업이죠. 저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정효 감독이 떠올랐어요. 광주에서 보여준 성과만 보면 당장 일 부 리그 빅클럽 가도 될 것 같죠. 하지만 저는 수원 삼성을 선택한 게 굉장히 스마트했다고 봐요. 스타 선수 출신이 아닌 감독이 바로 스타 선수들이 가득한 팀으로 가면 라커룸 통제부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부 리그의 수원? 성적에 대한 부담이 일 부보단 적고 이번 시즌 그 어느 때보다 일부로 많이 진출할 수 있고 선수단의 열정도 그 어느 때보다 있겠죠. 모기업 삼성의 지원도 이미 보여주고 있다고요. 이젠 제일기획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도 운영에 관여하잖아요. 이정효라는 감독이 더 단단해지기에는 오히려 좋은 선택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 젊은 감독들의 실패는 단순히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시대가 바뀌었고 구조가 바뀌었고 감독이란 직업이 이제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발맞춰서 잘 적응할 수 있는 감독이 더 오래 간다는 거죠. 여러분은 요즘 빅클럽들의 감독 연쇄 실패 사건 과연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에 동의 남겨주세요. 오늘의 쇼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